무려 3대에 걸쳐서 온 가문이 독립운동에 전 생애를 걸었던 석주 이상룡 선생의 후손 이항증 선생이 광복회 초대 경북지부장에 취임했습니다. 석주 선생과 그 후손들의 독립정신이 그대로 남아있는 안동 임청각에서 이항증 선생을 만났습니다. 월요 초대석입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광복회 초대 경북지부장으로 취임을 하셨습니다. 원래는 대구 경북 지회였는데 이번에 분리가 되면서
경상북도에는 독립운동가가 제일 많고 또 제일 회원도 제일 많고 이런데도 분리가 안 됐었어요. 내년부터는 이제 도청 소재지가 되니까
이상룡 선생뿐만 아니라 그 밑에 이준형 선생, 또 부친이시죠, 이병화 선생까지 3대를 이어왔거든요. 독립운동, 사실상 경북 독립운동의 어떤 대표다.
한 사람이 서훈이 되면 그 가족이 몽땅 가지고 고생을 했는 그런 경우거든요. 3대가 했으니까 또 그만치 고생 따라가지고 고생했는 거죠.
이력에 비춰보면 사실 100년 동안 주인을 잃고 떠돌아다녔던 이런 임청각 문제는 상당히 안타까운 것 같아요.
6년 후면 500년 돼요. 그 500년 된 제일 마지막 주인이 석주 선생이 있다가 나라가 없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등기하고 하는 호적이 있어야 되는데 호적을 얻는다 하는 거는 신하가 된다는 그런 뜻도 있는데 유서 내용이 보면 내가 일본 밑에서 하루를 더 사는 거는 치욕이 하루만 더 늘어날 뿐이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니까 일본 밑에 가지고 등기하고 이러면 독립운동 자체가 부정이 되는 거예요.
이분들의 뒤에 허은 여사가 계십니다. 우리 이항증 선생님의 모친이시기도 한데, 하지만은 지금 현재 보훈 시스템에서는 서훈이 인정이 안 돼요, 여자분들이.
남자가 가가지고 독립운동 하는 거는 하루에 가지고 폭탄 들고 위협심 하루만 되는데 여자들은 그 후의 책임, 가족 책임, 그 다음에 수십 년 동안 밥 해주고 돈 해주고 옥바라지 해주고 뭐 이랬는데도 아무런 참 요새 말로 하면 뭐 메달 하나 없다. 당신 보다가도 아들 4명이나 먼저 다 가버렸고 그런데도 지켜냈고 이제 지금 나는 사실 아들 중에 다섯째거든요. 가족까지 몽땅 책임진 사람이 그 허운 어머니입니다.
국가보훈처가 그런 일들을 좀 포괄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선비들이 책임을 지고 자결했는 사람이 70여 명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때 고관이 한 76년이 그보다만 76명은 오해 일본에다 돈 받고 자기까지 받았다.
그러니까 전쟁 한 번 안 하고 나라 망한 건 아마 그 유례를 찾기 어려운 정도예요. 일본한테 돈 받은 사람 책임 물은 일이 없거든요. 또 우리나라 말 못하게 한 사람, 또 독립 못하게 앞장선 사람, 이런 거는 벌 좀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아마 이게 좀 정리가 덜 된 거 아닌가.
경북지부가 어쨌든 첫 발을 내디뎠고 또 안동 독립운동 기념관도 경상북도 기념관으로 승격이 되고.
예, 앞으로 많은 일을 해야 되는데, 국면도 변하고 뭐 시대가 변해도 안 변해야 될 거는 효도하지 않는 사람은 나라 사랑 절대 안 합니다. 자기 부모 우습게 아는 사람이 나라 위하는 거 그런 건 없거든요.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아유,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